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용서라는 좀 쉽지 않은 주제를 같이 한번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인식님의 글, 용서의 언덕을 오르며 일부를 보면서요. 이 용서가 우리 삶에서 어떤 무게를 갖는지 또 어떤 의미인지 좀 깊이 들여다볼게요.
네, 용서요?
용서 딱 들으면 어떠세요? 뭔가 어깨를 누르는 것 같기도 하고, 네, 근데 또 어떨 땐 마음이 확 가벼워지기도 하고 그런 단어잖아요.
무겁죠. 맞아요.
이 글을 보면 용서가 그냥 입으로 괜찮아 하는 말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상처나 분노 이런 걸 마주하고 다루는 과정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이 자료가 딱 그걸 보여주는데요. 용서를 그냥 뭐 덮어두는 게 아니고 마음속에 있는 그 무거운 짐 있잖아요.
네네.
그걸 내가 적극적으로 내려놓고 자유를 찾아 나서는 그런 여정으로 그리고 있어요.
아, 내가 찾아 나서는 여정?
네, 그래서 오늘 이 여정을 좀 같이 걸어보면서 특히 우리가 자주 놓치는 거, 나 자신을 용서하는 법.
아, 중요하죠.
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진짜 용서에 이르는 길이 어떤지 한번 이정표들을 살펴볼까 합니다. 과연 어디로 갈지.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용서라는 언덕을 한번 올라가 보죠. 이걸 들으시는 분들도 나에게 용서는 지금 뭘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좋겠네요.
네.
첫 번째 이정표가 용서의 그 두 가지 얼굴, 무거움과 가벼움인데요. 자료에서 이걸 어떻게 설명하고 있죠?
네, 이 글이 시작부터 좀 역설적이에요. 용서를 무겁고도 가벼운 말이라고 딱 표현하거든요.
무겁고도 가볍다.
왜 무겁냐? 그건 용서가 마음 깊은 곳에 숨겨둔 상처, 아픔 이런 걸 건드리기 때문이라는 거죠.
아, 묻어두고 싶었던 거.
그렇죠. 외면하고 싶었던 감정들을 다시 이렇게 끄집어내야 하니까. 근데 이 과정을 잘 거치면요.
네.
진정한 용서에 이르면 신기하게 마음에 없던 평안, 자유, 그러니까 가벼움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가벼움이요.
네. 그래서는 이걸 무거운 배낭을 탁 벗어던지는 그런 순간의 해방감, 거기에 비유하더라고요.
그 배낭 비유 확 와닿네요. 근데 이게 그냥 감정이 좀 나아진다. 이거 이상인 것 같아요. 아까 과정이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럼 이 과정에서 우리가 뭘 해야 하는 걸까요? 그냥 뭐 시간이 해결해 주나요?
아, 그거 중요한 질문이에요. 이 자료가 분명히 말하는 게 용서가 저절로 생기는 감정 변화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 저절로가 아니다.
네. 의식적인 선택, 그리고 행동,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죠.
선택과 행동.
네. 내 안에 그 분노, 원망, 이 감정의 짐을 딱 알아차리고 아, 이걸 내려놓기로 결정하는 행위, 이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결정하는 거군요.
그렇죠. 마치 손에 꽉 쥐고 있던 돌멩이 있잖아요. 이걸 의식적으로 손을 펴서 탁 내려놓는 것처럼요. 이 능동적인 내려놓음, 이걸 통해서만 진짜 내면의 평안, 그 가벼움에 갈 수 있다.
이런 통찰을 주는 거죠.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과정인 셈이에요.
그렇군요. 용서의 그 가벼움이라는 게 결국엔 내가 노력해서 얻는 보상 같은 거네요.
맞습니다.
근데 이 용서의 길에서 우리가 제일 먼저 만나야 하는 게 바로 나 자신이라고 자료는 짚어주던데요. 왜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나부터 용서해야 하는 걸까요?
보통 우리가 용서하면 으레 다른 사람한테 하는 거라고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쵸?
근데 이 글은 방향을 안으로 확 돌려요. 자기 용서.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하거든요.
자기 용서.
네. 우리가 종종 스스로에게는 세상에서 제일 엄격한 재판관이 돼요. 과거 실수나 잘못을 계속 곱씹으면서 자책하죠. 아, 그때 왜 그랬을까? 조금만 더 잘했으면? 뭐 이런 후회요.
아, 맞아요. 진짜 저도 그래요. 저한테 되게 박해요.
그렇죠. 남들한텐 녹으로 오면서. 근데 자료는 이런 자책이 우리를 앞으로 못 가게 발목을 잡는 족쇄가 된다고 딱 말해요.
족쇄요. 그럼 이 글은 어떻게 자신을 용서하라고 하나요? 이게 뭐 자기 합리화나 책임 회피 이렇게 될 위험은 없을까요?
아, 좋은 지적이세요. 자기 용서가 절대 내 잘못을 없던 걸로 하자, 책임을 피하자 이런 뜻은 아니에요.
네.
오히려 그 반대죠. 자료는 먼저 이거부터 받아들이래요. 인간은 누구나 불완전하다.
누구나 불완전하다.
네, 실수하고 넘어지는 거, 그게 우리 인간의 자연스러운 모습이다. 이걸 인정하라는 거죠. 완벽하지 않은 나, 실수했던 나를 그냥 이렇게 안아주면서 괜찮아, 그럴 수 있었어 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아, 괜찮다고.
네, 이게 자기 용서의 시작점이라는 거예요. 과거 실수를 통해 배우고 그걸 오늘의 디딤돌로 삼는 성숙한 태도죠. 자신한테 좀 따뜻한 이해, 격려, 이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책임은 지는 건데요. 자책이라는 감옥에는 갇히지 말라는 거죠.
책임은 지되 자책은 하지 않는다. 아, 되게 균형 잡힌 시각이네요. 그럼 이렇게 나를 먼저 용서하는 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이게 남을 용서하는 거랑 어떻게 이어지는 건가요?
다른 사람의 불완전함도 좀 너그럽게 볼 수 있는 마음의 공간이 생긴다는 거예요.
아, 공간이요?
네. 내 상처, 내 부족함을 내가 한번 끌어안아 봤으니까 그 경험이 다른 사람 상처를 이해하는 공감 능력으로 이어지는 거죠. 그리고 또 이 글이 용서는 궁극적으로 나 자신을 위한 선물이다. 이런 중요한 관점을 제시해요.
나를 위한 선물이요? 보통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배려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흥미롭네요.
그렇죠. 그래서 아주 강력한 비유를 써요. 원망이나 분노를 품고 있는 상태를 뜨거운 석탄을 손에 쥐고 남한테 던지려고 하는 것에 비유하는데요.
뜨거운 석탄.
네, 이 비유의 핵심이 뭘까요? 결국 그 석탄 던지기 전에 제일 먼저 그리고 제일 심하게 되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아, 나 자신이네요.
바로 그거예요. 그 석탄을 쥐고 있는 나 자신이라는 거죠. 이게 냉엄한 현실이에요.
아, 그 비유 정말 강렬한데요? 원망이 결국 나를 먼저 태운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은 우리 영혼을 계속 갉아먹어요. 현재 삶을 제대로 즐기지도 못하게 하고 심지어는 미래의 새로운 관계까지도 방해하죠.
그렇겠네요.
네, 과거 상처라는 감옥에 스스로를 가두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용서를 내가 선택하는 순간 우리는 그 고통의 사슬에서 풀려나는 거죠. 마음의 평안을 얻고 미래를 향해 나아갈 새로운 시작의 여유, 이걸 얻게 된다는 겁니다.
새로운 시작의 여유.
네, 이건 다른 사람 행동에 내 감정을 맡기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평화에 대한 통제권을 내가 되찾는 과정인 거예요. 꼭 기억해야 할 게 용서가 상대방 잘못을 그래 잘했다 정당화하거나 아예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는 점.
네.
그 잘못이 더 이상 나를 괴롭히도록 내버려두지 않겠다. 이런 나를 위한 해방선언이라는 거죠.
나를 위한 해방선언. 와, 용서의 의미가 정말 새롭게 다가오네요. 하지만 이게 머리로는 알겠는데 마음으로 용서하는 게 진짜 어렵잖아요. 특히 상처가 깊으면요. 이 글에서도 그 어려움을 좀 인정하나요?
그럼요. 이 자료는 용서의 길이 절대 평탄하지 않다는 현실을 아주 솔직하게 보여줘요.
네.
우리 다 경험해 봤잖아요. 큰맘 먹고 그래, 용서했어 다짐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예전 분노가 확 치밀어 오르고.
아, 맞아요. 그럴 때 있죠.
그렇죠. 상처가 깊거나 배신을 당했다거나 이러면 용서는 더 고통스럽고 더딘 과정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글이 강조하는 게 용서를 한 번에 끝내야 할 숙제나 도달해야 할 완벽한 상태로 보지 말라는 거예요.
아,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완벽하게 용서 못하면 실패인가요?
전혀 아니에요. 오히려 오늘은 딱 10%만 용서해도 괜찮아. 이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라고 조언해요.
10%요?
네. 내일은 20%, 그 다음 날은 30%. 마치 상처가 서서히 아물듯이 용서도 점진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아, 조금씩.
네. 중요한 건 완벽해야 한다는 부담감을 좀 내려놓고 아주 작은 걸음이라도 일단 내딛기 시작하는 그 마음의 방향이에요. 그리고 꼭 기억할 게 용서의 여정에는 정해진 속도가 없다는 점. 남들하고 비교할 필요 없이 그냥 나만의 속도로 가면 된다는 거죠.
와, 10%의 용서. 그 정도면 좀 해볼 만하다. 이런 용기가 생기는데요.
그렇죠.
근데 용서를 결심하기 어렵게 만드는 또 하나가 상대방이 전혀 안 변하거나 심지어 미안하다는 말도 안 할 때 같아요. 이럴 때도 용서해야 하나요? 자료에서는 이 부분은 뭐라고 해요?
아, 정말 현실적이고 중요한 질문이죠. 이 글은 진정한 용서는 상대방의 변화나 사과, 이걸 조건으로 삼지 않는다고 명확하게 선을 그어요.
조건을 삼지 않는다.
네. 예를 들어 그 사람이 진심으로 뉘우치면 용서하겠다. 이런 조건부 용서 있잖아요.
네.
만약에 그 조건이 영원히 충족 안 되면 어떡해요?
우리는 그냥 끝없이 그 사람 변하기만 기다리면서 원망의 굴레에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네, 내 마음의 평화를 다른 사람 손에 맡겨버리는 거잖아요. 되게 위험한 선택이죠.
결국 내 마음의 주도권은 내가 쥐어야 한다. 이 말씀이시군요.
상대방 태도랑 상관없이요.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아까 얘기했던 내 마음의 평화를 최우선으로 선택하는 것이랑 바로 연결돼요.
네.
상대방이 어떻게 나오든 그 사람 행동이나 반응이랑 상관없이 나는 내 마음의 자유를 위해 용서하기로 결정한다. 이게 바로 무조건적인 용서의 핵심이에요. 물론 감정적으로는 엄청 어렵죠.
어렵죠.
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이 조건 없는 용서야말로 우리를 과거 상처로부터 진짜 자유롭게 하는 가장 확실한 길이라는 거예요. 이 글이 우리한테 이렇게 물어요. 다른 사람의 행동에 당신의 마음의 평화를 저당 잡히시겠습니까?
아,
용서는 결국 바깥 조건이 아니라 나의 내적 선택의 문제다. 이걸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죠.
내 마음의 평화를 저당 잡히지 않겠다. 이 말이 되게 오래 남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용서에 대한 또 다른 흥미로운 관점도 있더라고요. 용서받은 경험이 용서하는 능력에 영향을 준다는 거요.
네, 그거 상당히 흥미로운 통찰이죠. 이 자료는 과거에 내가 누군가한테, 예를 들면 뭐 부모님, 친구, 선생님한테 조건 없이 용서받고 받아들여졌던 경험을 한번 떠올려 보라고 제안해요.
아, 내가 용서받았던 경험.
네, 그때 느꼈던 따뜻함, 안도감, 감사함 이런 마음을 기억하는 거죠. 우리 다 의식은 못했어도 살면서 크고 작은 용서를 주고받으면서 살아왔거든요.
그러네요.
네, 그런 용서받음의 기억, 이게 오늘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기 어려운 순간에 마음을 좀 부드럽게 만들고 용기를 주는 자양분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받았던 그 은혜를 기억하면 다른 사람에게도 그 은혜를 베풀 마음이 좀 더 쉽게 생긴다는 거죠.
와, 받은 용서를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힘이 될 수 있군요.
네.
근데 여기서 또 현실적인 고민이 생겨요. 용서한다고 해서 그럼 상처 준 사람이랑 예전처럼 다시 막 잘 지내야만 하는 건가? 그게 좀 부담스러울 때도 있잖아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지점이에요. 이 글이 그 부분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선을 그어줘요. 용서가 반드시 관계의 완전한 회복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 이렇게 분명히 말해요.
아, 반드시 그런 건 아니다.
네. 즉, 용서했다고 해서 억지로 예전처럼 친한 관계로 돌아가야 할 의무는 없다는 거죠. 상대방 잘못은 용서하되 똑같은 상처가 반복되지 않도록 지혜롭게 건강한 거리를 유지하는 거, 이게 필요할 수 있다는 거예요.
건강한 거리두기.
네. 이건 용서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나랑 상대방 모두를 보호하기 위한 성숙한 용서의 한 형태일 수 있다는 거죠.
아, 용서의 관계 유지는 별개일 수 있다. 이 말씀이시네요. 무조건 다시 가까워져야 한다는 부담감을 좀 내려놔도 된다니 다행이네요.
그렇습니다. 용서의 목표는 내 마음의 평화를 찾는 거지 꼭 어떤 관계를 복원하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
때로는 거리를 두는 게 서로한테 더 건강한 선택일 수 있다. 이런 현실적인 지혜를 주는 거죠.
자, 이제 용서의 여정도 거의 막바지로 가는데요. 이 글이 말하는 용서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의미는 뭘까요?
자료는 용서의 가장 근본적인 동력, 그 의미는 바로 사랑에 있다고 얘기해요.
사랑이요?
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뜨거운 감정, 자연스러운 끌림, 이거랑은 좀 달라요. 미워할 이유가 정말 차고 넘치는데도 불구하고 상대를 향한 긍정적인 태도를 갖기로 선택하는 것.
선택하는 사랑.
네. 이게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의지의 결단이라는 점을 강조해요. 느껴서 하는 게 아니라 하기로 결정해서 하는 사랑이라는 거죠.
의지의 선택으로서의 사랑. 감정이 안 따라줘도 선택할 수 있다는 건가요? 좀 억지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처음에는 분명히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울 수 있어요. 마음은 여전히 차가운데 억지로 따뜻한 행동을 하려니 힘들겠죠.
그렇죠.
근데 이 글은 희망적인 메시지를 던져요. 그 의지적인 선택과 행동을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 놀랍게도 마음이 그 행동을 따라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마음이 따라온다고요?
네. 사랑의 실천이 사랑의 감정을 낳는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위해서 아주 짧게라도 기도해주거나 마음속으로라도 작은 긍정적인 생각을 보내려고 노력하는 거. 이게 쌓이면 얼어붙었던 감정에도 변화가 찾아올 수 있다는 제안이에요. 의지의 작은 불씨가 결국 감정의 온기를 지펴낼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
와, 행동이 감정을 이끌 수 있다니 힘이 되는 이야기네요. 그런데 정말 정말 도저히 혼자 힘으로는 이 용서의 언덕을 넘기 어려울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모든 짐을 혼자 다 짊어질 필요는 없어요. 이 글은 용서하기가 너무 고통스럽고 어려울수록 우리는 외부의 도움이 정말 절실히 필요하다고 강조해요.
도움이 필요하다.
네. 혼자 끙끙 앓으면서 고립되기보다 용기를 내서 도움의 손길을 내밀라고 권하는 거죠. 믿을 수 있는 가족이나 친구한테 솔직하게 내 어려움을 털어놓고 지지를 구하거나 아니면 전문 상담가 도움을 받아서 상처를 좀 안전하게 다루고 용서 과정을 안내받는 것도 아주 현명한 방법이고요.
네.
신앙이 있는 분이라면 기도를 통해서 더 큰 힘의 근원으로부터 위로나 지혜를 구할 수도 있겠죠.
도움을 요청하는 게 약한 게 아니라 용기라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습니다. 도움을 구하는 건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이 어려운 여정을 함께 헤쳐나가겠다는 용기 있는 선택인 거죠. 함께 걸을 때 용서의 길은 덜 외롭고 더 따뜻해진다는 글의 표현처럼요. 우리는 연결 속에서 치유되고 성장할 힘을 얻어요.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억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오늘 김인식님의 글을 통해서 용서라는 참 다층적인 여정을 함께 걸어봤습니다.
용서가 때로는 정말 감당하기 힘든 무게로 오지만 궁극적으로는 과거의 고통에서 우리를 풀어줘서 자유롭게 하는 과정이라는 걸 확인했네요.
네. 특히 그 시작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 자신을 향한 따뜻한 이해와 받아들임, 그러니까 자기 용서에서 시작될 수 있다는 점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용서가 단번에 되는 마법이 아니라 시간과 인내, 또 의지적인 노력이 필요한 과정이라는 현실적인 면도 짚어봤고요.
네, 10%의 용서.
네. 때로는 10%만 해도 충분하고 각자의 속도를 존중해야 한다는 그런 다독임도 있었죠. 또 용서가 꼭 관계 회복을 뜻하는 건 아니고 건강한 거리두기가 성숙한 선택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혼자 힘들 때는 기꺼이 도움을 구하면서 함께 걸어갈 수 있다는 격려도 중요하게 다가왔습니다. 어쩌면 이 용서라는 여정 자체가 우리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할 뿐 아니라 자기 자신과 또 인간관계에 대해서 더 깊이 이해하고 성장시키는 그런 기회가 되는 건 아닐까요?
네, 자료의 마지막 문장이 마음에 남아요. 용서는 우리가 서로에게 주고받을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선물 중 하나이다. 오늘 이걸 듣고 계신 여러분 마음속에 혹시 오랫동안 오르지 못한 용서의 언덕이 있다면 그곳을 향해서 아주 작은 한 걸음이라도 내딛어 보는 건 어떨까요?
네, 작은 한 걸음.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 첫걸음 위에서 당신만의 족도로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향해 나아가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